아, 어떡해. 지금 소리 괜찮아요? 좀 줄였는데 괜찮은가? <clears throat> 방제부터 해명해달라고요? 망, 방제가 왜요? <laughs> 허니즈 오피셜 청초 담당이 말아주는 데뷔 첫 노래뱅. 허니즈에 청초가 있냐고요? 진짜 저인데 저 청초의 의미를 잘못 알고 있냐고요? 저를 보시면 되잖아요.
어, 언니 테트리스 방송 봤는데 어, 내가 다음 블럭을 보고 있을 때쯤 그냥 바로바로 내리더라고 밑으로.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 너무 잘해가지고. <laughs> 얘들아, 아니 왜 그래, 왜 정말. 아, 미치겠네 진짜.
안녕하세요. 어, 저런 저런 미안 꼬마 아가씨 꼬마 도련님. 나로 인해 놀라게 해버렸군. 재밌다. 스튜디오 쓰리냐 집스튜디오야? 아무 말도 안 할 거예요. 괜히 말 잘못했던가 혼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아무 말도 안 할 거예요. 다만 예쁘게 나왔다는 말만 할 수 있어.
저 원래 땡띠 컨셉으로 나온 건데요. 왜 그러시죠? 땡띠. 오늘 에이에스엠알에 문제가 있었나? 분석을 좀 해봐야겠군요.
Brother, uh.
누나 데리고 오라고요? 여기 있잖아요.
무슨 게임을 할까? 음, 음, 뭐지? 사나양 연구소? 허리 면시? 아, 입맛 다시. <laughs> 음, 맛있겠다. 게임이 맛있겠다! 그러니까 재밌겠다! 이런 뜻입니다. 물음표 니니? 물음표 니 게임이 재밌겠다! 이런 의미예요. 그러지 말아주세요. 일요일.
오화요 하용이들 왔어요.
하용이 들어서 와, 하용아. 하용이 어서 오고. 하용이들 어서 와. 안녕. 내일이면 나 맨날 안녕 하면서 손 이렇게 흔드는데 볼 수 있겠네? <laughs> 헐.
반갑구만. 음, 오늘 배 타는 어머 깜짝아. 아! 만원 고맙구만.
막내님 일 때문에 생방을 잘 못 보는데 다시 보기 채널 만들어주시나요?
아, 다시 보기 있어요. 그 제 유튜브에 엄. <laughs> 아, 이렇게 웃는 거 그만하라고! 여러분, 저 소리 지르고 이렇게 웃을 때마다 빡큐 하세요. 아, 나 진짜 이렇게 웃으면 안 돼. 여러분, 여러분, 저 지금은 말 크게 안 했잖아요. 여러분, 그러면 지금부터 이렇게 말할게요.
언성, 언성을 높이지 마라.
빡큐.
여러분. 추러스 펀치, 추러스 펀치! 아니, 추러스 펀치가 언제부터 이렇게 유행되는지 모르겠는데 나 방송 한 번 할 때마다 한 삼십 번씩 얘기하는 것 같아요. 그쵸? 대한민국의 키리누키 유튜버다. 근데 릴리가 저를 클리퍼라고 부르거든요. 그래서 클리퍼 유튜버가 좀 더 맞지 않을까 생각도 들어요. 으악! <laughs> 내 빵지에 뽀뽀해! 나 바보가 됐어. 책임져 줘야 돼요? 같이 놀아줘야 돼요? 어디 막 나 결혼해요, 주안녕 이러면 안 돼요? 일로와이. 일로와이.